네 분의 앞으로의 계획을 좀 듣고 싶은데요. 건축에서는 사실은 50이라는 나이가 어떻게 보면 신인의 나이이지 않습니까? 또 어떻게 보면. 네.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건축을 해보고 싶다. 또는 건축의 외적인 것도 괜찮습니다. 뭐 인생에 있어서 뭐 이런 부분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각자 들어볼까요?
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할까라는 게 오늘도 다르고 내일 또 되면 내일 또 다르고 해가지고 <laughs> 그렇긴 한데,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그동안에는 되게 욕심을 내어서 건축을 좀 했고, 어떤 뭐 저는 맨날 사업성, 사실은 이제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도 계속 제가 이제 얼굴빛이 좀 어두워지기 <laughs> 시작하는 게 이제 뭐 어떤 건축 어떤 그런 것보다 뭐 그런 사업성 이런 위주로 이제 계속 이렇게 해 오다 보니까 좀 부끄러운 부분도 많은데, 앞으로는 물론 사업성 있는 건축물은 뭐 지어야 되겠죠.
네.
건축주나 뭐 이렇게 사업을 위해서는 해야 되겠지만은 그거는 그대로 하지만 또 어떤 공공성이라든지 어떤 공익적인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서 좀 특화해야 되겠다. 그런 좀 어떤 뭐 이렇게 건축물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냥 뭐 지금 어떤 열정을 그대로 그냥 가지고 그냥 건강할 때까지 쭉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제 차례인가요?
네.
제가 사실 오늘 촬영하기 전에 무슨 얘기를 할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옛날을 좀 이렇게 한번 돌아보니 그래도 참 나름 열심히 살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그래서 지금처럼만 하면 아주 좋겠는데, 하여튼 그거는 제가 계속 노력할 거고, 제가 이제 저의 이름으로 작업을 하면서 너무 외형적인 거에 보여주는 거에 좀 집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보여주는 것보다 좀 더 내실 있고 정말 건축주가 원하는, 건축주가 사용했을 때 좋은 집, 겉으로 화려한 것보다는 그런 내면적인 것들을 하려고 최근에 굉장히 노력해요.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을 최소화하고 하는 것들을 하고 있는데, 건물을 사용하신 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것들을 앞으로는 좀 더 노력해서 두 개 다 할 수 있는 그런 걸 해보고 싶습니다.
네. 네. 우리 강 이사님은 이민 가신다면서요, 몽골로.
<laughs> 몽골에 가서 <laughs> 농담이고요.
네.
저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공동주택 사업들이 위주가 되었던 어떤 사업 범위에서 지금 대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.
네.
각 건설사들이 다 같은 고민에 빠져 있는데요.
저는 그런 고민을 가진 어떤 회사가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좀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관광지나 공원 이런 부분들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.
네.
사실은 큰 프로젝트이고 사실 하나가 8천억에서 1조대의 이런 큰 대규모 프로젝트라서 제가 평생 저희 건축하시는 분들이 왜 평생에 내가 이걸 한번 하고 죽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제가 너무도 운 좋게 행운이죠. 맡게 되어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 건축가님들의 의견을 모아서 좀 잘 진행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, 또 회사로서는 수익을 많이 내서 창출을 해서 또 호프주택 같은 이런 좋은 사업들, 그리고 몽골 어린이들, 우리나라 어린이들 이런 거 많이 도와주는 이런 공공적인 사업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.
네. 네.
근데 공공성은 정말 좋은데 공공기여라는 이런 부분은 되게 사업적으로는 불편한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얼마나 많이 할 것인가, 얼마나 적절하게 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어떤 사업성과 공공기여 그런 부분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쫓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중간에서 중간자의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 네.
coordinating을 잘하는 게 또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. 또 하나의 바람이 있다면 되게 중요한 바람인데, 이건 이제 꿈다락 건축학교가 점점 많은 사람들이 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건축가의 회원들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좀 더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좀 광범위한 그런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고, 제가 하는 이런 문화적인 기여 사업 이런 것들도 좀 체력이 더 좋아져가지고 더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유원형 건축가님.
네, 저는 건축은 열정과 정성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
<laughs> 왜?
<laughs> 혹시 뭐 세계 평화를 뭐 바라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건축, 아, 예.
네.
그래서 한동안 저도 이렇게 일을 하면서 아, 나는 왜 저분들처럼 못할까? 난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네. 이런 부분에서 더 욕심을 내고 자꾸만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자꾸만 쫓아가고 거기에서 내가 좌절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정말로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너무 욕심 내지 말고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하겠습니다.
네. 네.